안녕하세요, 변반장입니다. 제가 젤다를 플레이하면서 glitch 없이 순수하게 게임 내 시스템만을 이용해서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루피를 버는 방법 베스트 3를 뽑아봤습니다. 사실 저는 보시다시피 보석도 많고 음식도 많고 제가 필요해서 공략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핵심만 간추려서 공략했습니다. 자, 그럼 루피 버는 방법 3위부터 바로 가보시죠. 자, 3위는 뒤에 사과나무 많이 보이시죠? 루피를 많이 주는 요리를 만들어서 상점에 파는 겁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blueprint를 켜고 즐겨찾기에 해놓은 사과 뭉텅이 클릭. 사과는 극 초반부터 흔하게 구할 수 있으며 blueprint 기능으로 대량 수확이 가능하기에 빠르게 루피를 벌 수가 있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측 상단에 젤다 팁 모음 공략 영상편을 띄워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blueprint 기능으로 대량 채집을 했습니다. 이 많은 사과를 낱개로 파는 것보다 요리로 만들어서 상점에 팔면 훨씬 많은 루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위치 알려드려야겠죠. 중앙 하이랄 기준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확대해 보시면 좌측으로 사토리산이 보입니다. 소나파노의 사당 바로 옆이라 한번 등록해 놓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채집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리하러 마을에 왔습니다. 사과 5개를 넣고 음식을 만들어 주시면 과일 전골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사과 하나 판매가가 3루피씩이니까 5개 팔면 15루피인데 반해 전골 요리가 훨씬 가격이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 만들러 헤브라 지방 설원 마구간으로 왔습니다. 현재 위치 타반타 대설원 전역에 동물들을 사냥하시면 되고요. 넓은 맵으로 보시면 중앙 하이랄 기준 북서쪽으로 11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축소해 보시면 근처에 사당도 있고 조망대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용이하게 오셔서 파밍하시면 됩니다. 마구간에서 말을 하나 꺼내줍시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황금말도 이 지역에서 포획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지나가는 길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사냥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사과보다는 한 단계 높은 루피 파밍법이지만 준비물 하나가 필요합니다. 추운 지역이라 방한복을 가져오셔야 되거든요. 하지만 루피 벌이는 확실히 사과보다는 빠른 방법입니다. 동물이 보이면 말에서 점프, bullet time으로 헤드샷 한방kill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반타 대설원 한 바퀴를 돌면서 동물들을 잡아줍니다. 황금말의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설원을 한 바퀴 돌다 보면 우측편에 그리오크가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조금만 직진하시다 보면 구조물들이 보이실 겁니다. 구조물들 사이로 쭉 직진하시면 말의 무리들이 보이실 텐데 그 말들의 무리 중에 한 마리가 황금말입니다. 저는 이미 획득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없겠죠. 맵을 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왕 온 김에 황금말도 하나 획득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을로 와서 잡은 고기들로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고기 꼬치구이가 만들어지는데 이걸 판매하면 가격이 꽤 비싸게 나갑니다. 이제 판매하러 가볼게요. 꼬치구이 개당 315루피, 꽤 짭짤하죠. 우선 10개만 만들어 봤는데 그 가격이 무려 3000루피가 됩니다. 제가 뽑은 루피 파밍법 3위로 음식 만들기로 선정했는데 초중반에 확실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지체 말고 바로 2위로 가보겠습니다. 자, 변반장이 뽑은 루피 버는 방법 2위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라베라 습지대 조망대 지도 켤게요. 여기는 동아테르 라베라 습지 조망대입니다. 미리 매핑을 찍어놨는데요. 남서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수해 보너스 밑에 바로 앞에 조주의회 사당을 활성화하셨다면 여기서 건너오셔도 됩니다. 중앙 하이랄 기준으로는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망대에서 이동하겠습니다. 도착하시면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마당을 쓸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비싼 광석들이 테이블 위에 놓여져 있고 귀엽게 생긴 덩치 큰 동물들이 있습니다. 광석들을 가져가려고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중요한 단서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무슨 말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어쩌다 주운 야광석을 떨군 적이 있는데 동고가 다가와서 그걸 먹었다네요. 뒤에 있는 동물 이름이 동고인가 보네요. 그런데 조금 지나니까 동고가 있었던 곳에 보석이 있었다. 그러니까 야광석을 동고가 먹고 나서 똥으로 보석을 배출한다. 역시나 <laughs> 이름부터가 수상했어. 자, 그러면 야광석이 몇 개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야광석을 보석으로 바꿔준다는데 20개밖에 없는데? 동고가 우선 5마리라고 그랬거든요. 우선은 4개씩이라도 한번 줘봅시다. 자, 이렇게 동고 친구들이 야광석을 먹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놔두면 동고들이 야광석을 먹고 나중에 똥으로 보석을 배출할 겁니다. 그 시간이 20분이거든요. 제가 동고 파밍을 2위로 뽑은 이유가 안 그래도 쓸모없는 야광석을 그냥 뿌려만 놓고 20분 동안 다른 파밍하러 가면 자동으로 보석을 획득하기 때문에 다른 작업을 중복으로 할 수 있는 그 장점이 크지 않나 싶어서 2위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동고가 좋아하는 야광석이 많은 동굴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곳 동굴 입구에서부터 야광석이 많은 동굴이라고 티가 딱 나죠. 현재 위치 보시죠. 공굴 언덕의 동굴 보시면 하이랄성 바로 오른쪽 편에 있습니다. 공굴 언덕 안에 있죠.
바로 이 위치입니다. 자, 우리 모두 동고가 싸질러 놓은 보석 먹고 부자들 됩시다. 변반장이 뽑은 가장 빠른 루피 파밍 1위는 레어 바이록을 잡는 것입니다. 비싼 다이아 포함 엄청난 많은 보석들을 주거든요. 우리가 방금 이용했던 동고파밍 바로 근처에도 한 개체가 있거든요. 위치부터 한번 보시죠. 현재 조주 우의 사당에 있습니다. 맞은편에 보시면 아까 동고 파밍의 위치였죠. 수혜 보너스 바로 밑에 여기 우측으로 보석을 많이 주는 레어 바이록 위치를 스탬프로 미리 찍어놨습니다. 그러면 바이록을 잡으러 한번 가보시죠. 지저와 지상에 있는 모든 레어 바이록 위치는 영상 마지막에 제가 남겨놓겠습니다. 보이시는 다리 바로 옆에 레어 바이록이 한 개체 있습니다. 저기 앞에 약간 수상한 바위가 보이시나요? 레어 바이록을 잡는 공략 패턴은 단순합니다. 자, 바이록을 깨어 보겠습니다. 바이록이 던지는 주먹을 뛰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 머리 위에 있는 광석에다가 화살을 한 방 맞추면 쓰러지면서 잠시 동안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올라가서 힐윈드, 아니면 그냥 트레루프로 바이록 몸통을 뚫고 올라가셔도 됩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머리 위 광석에 황금색 보석들이 반짝거리는 게 보이시죠? 요놈들이 바로 레어 바이록입니다. 보석들을 좀 많이 주거든요. 무슨 보석들을 줄지 한번 봅시다. 부싯돌. 아, 다이아몬드 나왔네요. 다이아몬드. 오팔, 호박, 오팔, 토파즈, 호박. 저까지 있네. 호박. 아, 다이아몬드가 400루피 하거든요. 굉장히 비싸죠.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역시 레어 바이록. 레어 바이록의 하트는 가져가지는 못하고요. 그 자리에서 본인의 무기에다가 스크랩 빌드 해주시면 됩니다. 지저에도 6군데 레어 바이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저에서 레어 바이록을 주로 잡고 있습니다. 제가 지저에서 파밍을 하는 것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바로 커다란 조나우 에너지 결정도 같이 나옵니다. 배터리도 필수적으로 늘려야 하는 능력치이기 때문에 루피도 벌고 배터리도 늘리고 두 가지 파밍을 한 번에 할 수 있다면 이거 너무 좋은 파밍 방법 아닐까요? 자, 그래서 레어 바이록의 지상지도, 지저지도 위치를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하이랄에서 떵떵거리며 살아보자고요.